네, 우리 자녀들의 한글 교육을 위해 땀을 흘리는 분들이 있습니다. 바로 한글학교 교사들인데요. 재미 한국학교 하와이 협의회가 한글학교 교사들의 전문성 향상을 위한 연수회를 개최했습니다. 제27회 한글학교 교사 연수회가 지난 토요일 하와이대학교 한국학센터에서 열렸습니다. 한인 학생들에게 한국어를 가르치기 위해 힘쓰고 있는 각 한글학교 교사들과 관계자들이 바쁜 일정을 쪼개어 참석했습니다. 변화하는 미래에 맞추어 새로운 한국어 교육을 모색하자는 취지로 시작된 한글학교 교사 연수회는 올해 27회를 맞았으며 올해는 글로벌 리더로 키우는 한국어 교육이라는 주제 하에 열렸습니다. 재미한국학교 하와이 협의회 손혜자 회장은 대회사를 통해 차세대 뿌리 교육을 위한 수준별 수업을 위해서는 교사 스스로가 차별화된 학습을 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오늘은 제27회 한글학교 교사 연수회가 되겠습니다. 올해는 특별히 주제를 글로벌 리더로 키우는 한국어 교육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오늘 교사 연수를 실시합니다. 한글학교 선생님들이 빛도 없이 수고하는 선생님들이 우리 2세들을 위해서 한국어를 비롯해서 한국의 역사와 문화를 가르치는데 좀 더 전문성을 가질 수 있도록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또 선생님들께서 정말 전문성을 키우고 아이들에게 좀 더 나은 그런 정체성과 또 뿌리 교육을 하는데 조금 더 어려움이 없도록 그런 데 취지를 가지고 오늘 교사 연수회를 실시합니다.
이날 강연은 하와이대학교 한국어 플래그십 센터 전상희 소장이 글로벌 리더로 키우는 한국어 교육이라는 특강 주제로 오후 1시부터 5시까지 진행됐습니다. 강연에서 전상희 소장은 2013년 미국의 외국어 등록 현황을 살펴보면 과거에 비해 한국어가 유일하게 높은 등록 현황을 보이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다른 외국어에 비해 특히 12학년에서의 한국어 교육은 일선 학교가 아닌 각 교회에서 실시되고 있는 주말 한글학교에 의존하고 있는 것이 현실이라며 각 한글학교에서의 한국어 교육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전상희 소장의 특강에 이어 1강에는 하와이대학교 동아시아 어문학과 김메리 교수가 한국어 학습자들의 상호 대응 능력 개발에 대해, 이어지는 2강에서는 하와이대학교 동아시아 어문학과 박미정 교수가 사용 기반 문법 교수 학습에 대한 주제로 강의를 진행했습니다.